우리는 오랫동안 MRP 시스템을 다루면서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어렴풋하게 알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엠알피에서 나온 데이터를 그대로 계획에 반영시키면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엑셀을 사용합니다. 왜 우리는 엑셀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그 문제를 알려면 먼저 엠알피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그림은 엠알피의 구조입니다. 이 그림에서 우리는 엠알피와 엠피에스가 수행하는 역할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엠피에스에서는 두 가지 주요 입력 정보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요 예측 정보이고 또 하나는 판매 주문 정보입니다. 엠피에스에 의해서 엠알피가 풀리면 자재가 필요한 날짜와 필요한 수량이 정해집니다. MRP 계획이 어떻게 수립되는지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MRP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계산기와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특정한 입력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Product Structure, 즉 우리가 잘 아는 비오엠이죠. Demand, 수요입니다. Inventory Record, 재고 기록입니다. 모두 종속적으로 동기화된 수량 및 시간 타이밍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엠알피가 어떻게 수량을 계산하고 어떻게 필요 시기를 결정하는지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완제품 A와 B의 비오엠이 있습니다. 가로 안의 숫자는 수량입니다.
예를 들면 A 품목 한 개의 경우 에이 원 부품은 두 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즉, 모품목 A와 B의 한 개의 수요가 생겼다면 에이 원 비는 두 개, 에이 비 쓰리는 네 개, 에이 비 포는 네 개, 대개 구매품이 되겠죠? 에이 비 파이브 여덟 개, 에이 비 식스도 여덟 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엠알피는 완제품에 대해서 부품의 수요를 순식간에 계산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엠알피의 또 다른 기능은 앞에서 구한 수량의 시점을 구하는 기능입니다. 즉, 필요한 시기를 결정하는 거죠. 이 그림에서 각 품목의 원안의 숫자는 리드 타임입니다. 이를 통해서 엠알피는 각 부품의 필요 수량에 대하여 필요한 시간을 알 수 있도록 일정 계획이 수립이 됩니다. 모품목 A의 가장 긴 경로가 리드 타임이 될 것입니다. A의 자체 조립 시간은 이 일, 에이 비 원은 사 일, 에이 비 쓰리는 삼 일, 에이 비 포는 일 일, 에이 비 식스는 이십 일 리드 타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의 총 리드 타임은 삼십 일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B의 총 리드 타임도 삼십 일이 됩니다. 엠피에스가 엠알피가 각 구성 요소의 리드 타임을 활용하여 동기화된 일정을 생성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엑스 일이 납기이고 B는 와이 일이 납기입니다. 엠알피는 납기일과 품목의 리드 타임에 기초하여 모든 부품의 일정을 계획합니다. A의 리드 타임은 이 일입니다.
그것은 모품목 A의 납기일 X를 기준으로 에이비원은 최소한 엑스 마이너스 이 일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B의 납기 Y를 기준으로 에이비원은 와이 마이너스 이 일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B의 납기 또 마찬가지고요. 같은 원리로 에이비쓰리는 엑스 마이너스 육 일, 와이 마이너스 육 일 전에 자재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에이비포는 엑스 마이너스 구 일, 와이 마이너스 구 일, 그리고 최종 품목 에이비식스는 엑스 마이너스 십 일, 와이 마이너스 십 일에 자재가 재고로 확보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체 lead time 이십 일을 감안을 해서 엑스 마이너스 삼십, 와이 마이너스 삼십 일에 발주가 되어야 합니다. 엠알피의 최종 납기의 납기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모든 구성 부품에 대하여 각 품목의 lead time을 사용해서 동기화된 일정을 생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엠알피는 필요한 수량과 필요한 시점을 계산해 줍니다. 그런데 회사는 확보하고 있는 재고와 이미 들어오고 있는 중에 있는 재고가 있습니다. 따라서 총소요량과 순소요량의 비교가 중요합니다. 총소요량은 비오엠과 수요만 고려하여 계산된 수량입니다. 순소요량은 필요한 그 시간에 예상 재고를 고려하여 계산된 수량입니다. 엠알피의 능력은 순소요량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품이 현재 공급되고 있는 수량과 필요한 시점에 예상 재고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를 Projected Available Balance라고 말합니다. 즉 특정 날짜의 스케줄에 반영된 미래의 그 시점의 예상 재고 수량입니다. 이 그림은 엠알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피에이비, Projected Available Balance, 즉 예상 재고입니다. 각 부품의 납기일에 총 소요량에서 피에이비, 예상 재고를 상쇄한 순소요량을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비포는 엑스 마이너스 구 일에 예상 재고가 두, 이, 두 개이면 원래는 총 소요량이 네 개인데 피에이비 예상 재고 이만큼 상쇄하게 되면 순소요량은 두 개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래의 부품들에 대한 수량도 계산하기 때문에 재고 낭비가 없도록 계산이 됩니다. 이 그림은 각 부품의 리드 타임을 반영을 해서 필요한 날짜가 각 부품에 할당된 시간 계획과 수량 계획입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는 완제품 A와 B의 수요가 결정이 되면 그에 따른 각 부품의 필요 수량과 필요한 시기, 그리고 그 시점의 재고를 감안한 수량을 완벽하게 계산해주는 엠알피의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엠알피의 최종 계획은 각각의 부품이 정확한 날짜에 정확한 수량이 사용이 가능할 것이라는 가정하에 바탕이 된 계획입니다. 만약에 약속된 날짜에 부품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량 또는 날짜가 변경이 되면 전체 계획이 변경되어야 하므로 불가피하게 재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엠알피는 모든 품목이 종속적으로 계산되어야 하므로 다시 재계산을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또한 최종품 A와 B는 엠피에스에 의해서 결정된 수량입니다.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피에스에는 엠알피에서 들어오는, 아, 엠알피에는 엠피에스에서 들어오는 요청 신호에 의해서 동작합니다. 엠피에스에 들어가는 두 가지 유형의 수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확정 수요이고 또 다른 하나는 예측 수요입니다.
여러분의 회사는 어떤 수요를 반영합니까? 확정 수요입니까? 예측 수요입니까? 아니면 둘 다 반영합니까? 엠알피에 대한 수요 입력은 시장에서 요구하는 것을 반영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기업은 수요 예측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수요 예측은 정확히 실제 수요와 일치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예측에는 세 가지 속성이 있죠. 첫째, 예측은 항상 틀린다입니다. 둘째, 상세하게 예측할수록 정확도가 떨어진다. 셋째, 먼 미래를 예측할수록 정확도가 더 떨어진다입니다. 엠알피에는 두 가지 유형의 수요를 모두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엠알피는 계획 오더의 형태로 예측 수요가 로드됩니다. 이 계획 오더는 생산 능력, cash flow, 공간 등에 대한 실질적인 약속입니다. 예측 수요는 실제 확정 수요와 함께 수량이 변경이 됩니다. 이것은 시간이 흐르면서 예측과 실제 수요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엠알피는 모든 종속성을 계산하기 때문에 대규모 계획 변경이 발생합니다. 이는 끊임없이 계획 변경에 의해서 긴급 air shipping, 신속 처리, 인원 부족, 잔업, 특근 등의 혼란을 겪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엑셀 스프레드시트를 사용해서 이를 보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엑셀은 여러 가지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보완하기에는 충분하지가 않죠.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요약은 시청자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엠피에스에는 확정 수요와 예측 수요가 반영이 됩니다. 엠알피는 비오엠상의 모든 부품의 소요 수량을 종속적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측 수요와 실제 수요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대규모 계획 변경이 일어납니다. 이상으로 계획은 왜 자주 변경되는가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김경현 DDMRP 아카데미 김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